동탄 이신도시 상가주택 통매 물건입니다. 아주 빠르게 상권이 형성되고 있는 디 이십일에 있는 물건입니다. 호수 부영단지들 오른쪽에 있는 것입니다. 여기가 디 이십일, 여기가 디 이십입니다. 디 이십일이 왜 빠르게 차고 있냐면 동탄 순환대로를 끼고 있고 이 바로 옆에 프라자 상가들이 있습니다. 거기에다가 디 이십일 주변으로 많은 배후 수요들이 있습니다. 생긴 건 북동탄 십일자 상가와 비슷하게 생겼고 지금 빠르게 상권이 형성되고 있는 중입니다. 영상 보시면 순환대로변에 위치한 칠 층 프라자 상가들입니다. 옆쪽으로도 근생 상가들이 있고요. 상가주택 일 층 상가들이 대부분 들어와 있습니다. 여기는 고깃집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일부 택지들도 있습니다. 택지도 물건 보유 중이니까 관심 있는 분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상가주택 통매는 매매가가 이십이억입니다. 임대 현황은 일 층부터 삼 층까지 모두 차 있고 합치면 보증금 일억 팔천에 월 육백육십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. 대출 없는 기준으로 삼 점 구이 퍼센트 수익률입니다. 토지는 칠십삼 점 육 평, 연면적은 백십칠 평입니다. 이십이 년 말에 사용 승인됐기 때문에 이제 이 년 된 신축 건물입니다. 여기가 디 이십일이고요. 동탄 이 신도시 상가주택 통매 그리고 일 층 상가 모든 매물 안내 가능합니다. 관심 있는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